22번째 공연이고요. 메리 셸리 함께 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영광스럽게 사회를 맡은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연을 좋아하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메리 셸리 시작하기 전부터 묘하게 관계를 맺은 저는 안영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지금부터 사진 촬영 다 되고 심지어 포토타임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배우분들은 제가 얘기는 하지만 저쪽을 자꾸 쳐다보시면 저쪽에 계신 관객분들한테 소외될 수 있으니까 저는 저 위에서 들리는 소리라고 생각하시고 관객분들을 지그시 바라봐 주시면서 어느 각도에서 어떤 사진이 찍힐지 모르니까. 네. 자, 포토타임까지 마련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사진 잘 찍어주시고 약간의 포샵 이런 거 좀 거치셔서 나중에 어디 SNS에 올리실 때 샵 티몬, 샵 티몬 스테이지, 샵 배우분들의 각각의 이름, 샵 메리셸리 이렇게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배우분들 자기소개 간단히 한 분씩 해주시면 좋겠고, 난 누구다 요거 플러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다 뭐 요 정도의 아주 간단한 인사. 우리 세중 배우님부터 이쪽으로 쭉. 예.
네, 저는 퍼시 셸리 역할 맡은 기세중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폴리도리와 괴물을 역할을 맡은 감성배우 박기영입니다.
지금 감성 배우 이런 거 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 이어지는 배우분들 기대가 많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메리셸리에서 메리셸리를 맡은 그냥 배우 이예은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클레어 역을 맡은 막내 유낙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런 역할 맡은 서초동 사는 김도빈입니다.
서초동 인상 깊었고요. 네. 네, 앞으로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제가 어제도 사회 봤었는데 잠깐 오늘 스페셜 커튼콜이 있다고 그래서 사진 찍으시느라고 오늘 고생하신 배우분들한테 제대로 감사해, 잘 봤다고 잘 감사해 박수 못 드린 것 같습니다. 박수 한번 드리고 시작하죠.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자, 티몬 스테이지에서 계속 꾸준히 이런 행사를 이어갔으면 좋겠고요. 제 질문을 두 가지 정도 정했어요. 그 배우분들 다 대본 살짝 보셨죠? 질문 두 가지 정도고 각 배우별로 이제 각각 드릴 수는 없고 이제 제가 지정해서 두 분, 세 분께 나눠서 한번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우리 메리 셸리와 폴리도리 맡으신 이예은 배우와 박기영 배우님께.
실제 존재하는, 실존하는 인물을 연기하시면서 아마 고민도 많으셨을 거고 연습하시면서 어떻게 보여드릴까 생각도 많으셨을 텐데 연습하시면서 고민하셨던 부분 뭐 이런 거, 에피소드 뭐 이런 거 있으시면 하나 정도씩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고, 저를 쳐다보지 말라고 그랬더니 정말 너무 쳐다보지 않아서 제 들리긴 하시는 거죠? 예.
네.
예. 그렇게. 그리고 말씀하실 때 그래도 이 객석이 이 대치아트홀이 좀 이렇게 옆으로 넓잖아요. 이렇게 시선이든 동작이든 이렇게 좀 두루두루 이렇게 보시면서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실존 인물을 연기한다는 것에 대한 어떤 책임감, 그런 부담감이 사실 있긴 있었어요. 그래서 더 잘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시작을 했고, 저희가 창작이다 보니 진짜 아무것도 정해진 것 없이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주어져서 다행히, 그래서 이것저것 하면서 인물을 좀 더 입체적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시간이 그래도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한 에피소드라기보다 정말 더웠던 그 여름을 불태웠던 그 과정들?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굉장히 진하게. 그래서 <laughs> 이렇게 잘 올릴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그 실존 인물을 극에서 다룰 때 원래 이분이 실제로 살았던 삶과 또 저희가 공연을 만들면서 추구하는 또 방향성 또 요거를 적절하게 섞는 그 과정이 사실 그게 뮤지컬 또 창작의 또 묘미 중에 하나인데 특별히 저희가 이 작품을 만들고 이제 인물들을 찾아보면서 저희도 사실 처음 이제 더 공부를 해보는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또 폴리도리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또 메리 셸리가 어떻게 살았는지 퍼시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알아보면서 또 같이 아, 이 친구, 이분이 아, 이런 나쁜 짓을 하셨구나. 아이고 저런. <laughs> 그리고 또 재밌었던 에피소드는 또 그렇게 사실 퍼시의 역할을 많이 공부하면서 또 같이 이제 공유하면서 보면서 아, 이 친구는 정말 그 실제 배우랑 많이 닮았구나 하면서 또 특히 또 제 왼쪽에 계신 분이 아, 정말 내가 아는 참 싱크가 참 잘 맞네 하면서 또 그렇게 또 알아가는 또 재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질문의 의도와는 너무 다른 얘기 그냥.
많은 분들이 이해하셨을 거예요.
네, 알아서 필터링 거쳐서 잘 기억해 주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질문은 우리 세종 배우님이랑 낙원 배우님이랑 도빈 배우님께 드리는 질문인데, 지금 두 분도 시선을 이렇게 두루두루 보시면서 해주셨는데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막 이렇게 좌우로 다니시면서 상수하수 다니시면서 편안하게 막 인문학 강의하듯이 이렇게 말씀도 하셨거든요. 편안하게. 그리고 누가 얘기하실 때 가만히 서 있기 좀 힘드시면 이렇게 어디 앉으셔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네.
자, 세 분께 드리는 질문은 이 공연이 창작 초연이잖아요.
네.
그리고 워낙 공연 좋아하시는 분들이 한 번 관람하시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관람하시고 특히 이 메리 셸리는 저도 배웠지만 두 번, 세 번 관람하실 때마다 좀 느껴지는 게 다르니까 세 분이 생각하시기에 재관람해야 될 만한 포인트 뭐 이런 게 있다면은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빈 배우님 화나신 건 아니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도빈 배우님부터.
저는 저번에도 형님 만나서 그때 말씀드렸었는데,
예, 지금 저 말고요. 예, 여기 계신 분한테. 예.
아니 우선 얘기해.
예, 그래요. 예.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죠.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때도 거기 나가서 말씀드렸었는데 저는 저희 공연 음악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끝나고 저희 우다닥 올라가면서 저기 이상한 포즈 취할 때 일렉 찡 지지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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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그거 너무 좋지 않나요? 전 그것도 너무 좋고 공연하면서도 어느 날은 이 노래가 좋고 어느 날은 저 노래가 좋고 그러니까 노래가 참 저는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노래 때문에 노래를 더 들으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끝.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저도 대기실에서 듣는데 음악이 놀 때마다 너무 멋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메리 셸리의 매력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낙원 배우님도. 예.
저는 저희 모든 배우분들이 매력이 굉장히 많고 그 한 캐릭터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도 개성이나 매력 포인트들이나 디테일들이 엄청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연마다 케미들도 다르게 재밌고 그래서 이 공연은 한 번만 보기엔 너무 아까운 뮤지컬이라고 생각해서 모든 전 캐스트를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우리 세종 배우님 활기차게 이 무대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아니면 가운데서 너무 사이드에 계시니까 도빈 배우님한테도 아, 그래요, 그래요.
네. 그럼 잠깐 뒤에 앉아 계시겠어요? 저 한 20분 얘기할 거여서.
한 20분 얘기할 거니까. 예, 예.
<laughs> 장난이고. 사실 뭐 재관람 하는 게 뭐 의무는 아니잖아요. 의무는 아니고, 예, 뭐 보시고 싶으시면은 이제 한 번 더 보시고 두 번 보시고 세 번 보시고 이제 하시는 건데, 저희 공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지금 퍼시 셸리를 하고 있으니까 좀 제 캐릭터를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너무 잘 맞아서
너무 진짜 잘해요.
아,
잘해서
잘해서.
<laughs> 아니.
찰떡이라서.
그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퍼시가 표현하고 있는 캐릭터 자체가 막 이렇게 되게 착하고 되게 보기 편안한 캐릭터는 아니지만 사실 표면적으로 보였을 때 나쁜 짓이라고 하는 행동도 퍼시한테는 진심인 이라고 생각을 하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그 표현하는 방식이 처음에 봤을 땐 저도 대본 봤을 땐 어이 뭘 쓰레기 자식 이랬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이렇게 대하는 태도도 처음에 사랑했던 것도 뒤에 나중에 메리한테 그렇게 에 하는 것도 다 진심이었구나 라고 하면서 이런 게 좀 다 전달됐으면은 더 약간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강요는 아니에요. <laughs> 근데 아무튼 네, 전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마음이 동하신 분들은 앞으로 기세중 배우님이 출연하실 때마다 오셔서 오늘은 어제와 어떻게 다르게 연기를 하는지 어떤 면을 섬세하게 하는지 자세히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중 배우님 끝까지 화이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추첨 시간인데요. 오늘 선물은 여기 계신 5분의 배우분의 사인이 들어있는 프로그램 한 권을 한 분께 드릴 겁니다. 그래도 제목이 또 메리 셸리니까 우리 메리 셸리가 하나 뽑아주시고, 제가 공연을 한번 봤더니 퍼시 셸리가 메리한테 일로 와봐요. 들고 계세요.
아, 네.
메리를 위해서 이런 거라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하나 보고 뽑으시면 안 되고요.
감사합니다.
번호가 다 써있으니까 딴 데 보시면서.
예.
제가 계속 섞고 있을게요.
네네네. 하나 뽑으셔서 발표는 두 분 중에 아무나 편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바밤빠밤.
김도빈 배우님 감사합니다. 네.
여기 10가지만이라도 읽어주세요.
읽어주세요. 여기까지요?
네.
1층. 오.
오, 어떡해.
네, 역시 배우는 기세중이었습니다. 네.
F열.
<laughs> 1층 F열 8번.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오, 저기 축하드립니다.
저쪽에. 예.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박수라도.
감사합니다.
예. 끝나시면은 매표소에서 꼭 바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추첨만 주시고요. 이제 포토타임을 할 건데 배우분들 포즈 같은 거 정하지 않으셨죠?
네.
그럼 지금 잠깐 한 5초 정도 드릴 테니까 어떻게 포즈를